환경기능사 필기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2024년에 여러분들이 틀리기 쉬운 기출족보 족집게 25문항에 대해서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강의 내용 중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시험 문제에 대한 정답과 바로 연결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번 유가크롬 함유 폐수를 처리하기 가장 좋은 방법은 정답은 무엇인가? 환원 침전법입니다. 환원 침전법. 2번 자, 펜톤 산화 반응이란 무엇인가? 자, 펜톤 산화 반응이란 정답은 과산화수소의 난분해성 유기물질 산화입니다. 3번 폐기물의 세 가지 성분은 가연분, 수분, 회분입니다. 시험 문제는 다음 중 폐기물의 세 가지 성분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4번 바람을 일으키는 세 가지 힘 중에서 지구 자전에 의한 힘을 나타내는 것은 무엇인가? 정답은 전향력입니다. 전향력. 5번 세정 집진 장치 중에서 수로튜브 가스 속도가 60에서 90m/s 정도인 것은 무엇인가? 정답은 벤투리 스크러버입니다. 벤투리 스크러버. 6번 플루오린 제거를 위하여 가장 많이 이용되는 폐수 처리 방법은 무엇인가? 정답은 화학 침전입니다. 화학 침전. 7번 오존층의 두께를 표시하는 단위는 무엇인가? 정답은 돕슨입니다. 돕슨. 여러분들 돕슨이라고 읽습니다. 8번 여러분들 시험 문제 어떻게 출제되는가? 자, 다음 중 헨리의 법칙이 옳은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자, 헨리의 법칙이란 일정 온도에서 특정 유해가스의 압력은 용해가스의 액중 농도에 비례한다 입니다. 헨리의 법칙 한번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9번 여과 집진장치의 탈진 방법에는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역기류형, 진동형, 충격 기류형이 있습니다. 시험 문제는 다음 중 여과 집진장치의 탈진 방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자, 다시 한번 여과 집진장치의 탈진 방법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역기류형, 진동형, 충격 기류형. 10번. 자, 여러분들 물의 밀도는 4도씨 부근에서 가장 큽니다. 자, 그럼 시험 문제는 다음 중 물의 밀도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해놓고 4도씨에서 가장 작다라고 제시합니다. 그럼 그것이 옳지 않은 답입니다. 11번. 음의 회절에서 회절하는 정도는 파장에 비례합니다. 반비례가 아니라 비례합니다. 시험 문제는 다음 중 음의 회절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해놓고 회절하는 정도는 파장에 반비례한다라고 제시합니다. 그럼 그것이 바로 옳지 않은 답입니다. 12번. 석유 정제, 포르말린 제조 시 발생되는 대기 오염 물질은 무엇인가? 정답은 벤젠입니다. 벤젠. 13번. 슬러지 팽화의 지표와 관련 있는 것은? 정답은 SVI입니다. SVI. 14번. 소각로에서 완전 연소를 위한 세 가지 조건은 무엇인가? 즉 3T는 무엇인가? 시간, 온도, 혼합입니다. 시간, 온도, 혼합. 자, 시험 문제는 소각로에서 완전 연소를 위한 세 가지 조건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15번. 자, 여러분들 흡착에서 물리적 흡착에서 흡착 양은 온도의 영향을 받습니다. 시험 문제 다음 중 흡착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그리고 보기 지문에서 물리적 흡착에서 흡착량은 온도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고 제시합니다. 그것이 바로 옳지 않은 답입니다. 자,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6번. 유해가스 측정을 위한 시료 채취 장치 순서는 어떻게 되는가? 정답은 굴뚝, 시료 채취관, 여과지, 흡수병, 건조탑, 흡입 펌프, 가스 미터 순서입니다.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굴뚝, 시료 채취관, 여과지, 흡수병, 건조탑, 흡입 펌프, 가스 미터.
17번. 자, 관거수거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 잘못 투입된 물건의 회수가 어렵습니다. 쉬운 것이 아니라 어렵습니다. 시험 문제는 다음 중 관거수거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로 해놓고 보기 지문에서 잘못 투입된 물건의 회수가 용이하다라고 제시합니다. 그럼 그것이 바로 옳지 않은 답입니다. 자, 여러분들 윤쌤 강의를 듣는 분들은 문제 유형이 어떤 식으로 출제되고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윤쌤 강의를 들으셨다면 시험 문제를 풀지 않더라도 문제에 대한 정답이 바로바로 체크된다는 것 알고 계실 겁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18번 물리 흡착과 비교하였을 때 화학 흡착의 특성은 어떤 특성을 갖고 있냐? 흡착제의 재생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19번 백필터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 백필터는 여과 속도가 클수록 집진 효율이 낮아집니다. 시험 문제는 다음 중 백필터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20번 생물학적 원리를 이용하여 폐수 중의 인과 질소를 동시에 제거하는 공정 중에서 혐기조의 역할은 무엇인가? 정답은 유기물 흡수, 인 방출입니다. 유기물 흡수, 인 방출. 21번 매립지에서 복토 기능은 정답은 무엇인가? 유해가스 이동을 억제시킵니다. 자, 매립지의 복토 기능, 어떤 기능을 갖고 있다? 유해가스 이동을 억제시킵니다. 시험 문제는 다음 중 매립지의 복토 기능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해놓고 보기 지문에서 유해가스 이동을 억제시키지 않는다로 제시합니다. 그럼 그것이 바로 옳지 않은 답입니다. 22번 회전 원판 접촉법과 관련 있는 것은 어떤 것이냐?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생물학적 처리, 호기성 처리, 고밀도 폴리에틸렌이 있습니다. 시험 문제는 다음 중 회전 원판 접촉법과 관련 없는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자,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회전 원판 접촉법과 관련 있는 것 어떤 것이 있다? 생물학적 처리, 호기성 처리, 고밀도 폴리에틸렌이 있습니다. 23번 침출수 중의 난분해성 유기물 처리에 사용되는 것은 정답은 펜톤 시약입니다. 펜톤 시약.
24번. 자, 폐기물 재활용 고형 연료의 조건은 어떤 것들이 있냐? 함수율이 낮아야 합니다. 그리고 조성이 균일하고 고열량이어야 합니다. 시험 문제는 다음 중 폐기물 재활용 고형 연료의 조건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하고 보기 지문에서 함수율이 높아야 한다라고 제시합니다. 그럼 그것이 바로 옳지 않은 답입니다. 25번 사이클론에서 100% 집진할 수 있는 최소 입경을 의미하는 것은 정답 무엇인가? 임계 입경입니다. 임계 입경, 임계 입경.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환경기능사 필기시험에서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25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윤쌤 강의를 듣고 많은 분들이 환경기능사 시험에 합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과거에 올려진 1회부터 최근까지 올려진 내용들 확실하게 공부하신다면 보다 빠르고 쉽게 환경기능사 필기시험에 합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2024년에도 과거에 올려진 1회 강의부터 들으셔야 합니다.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합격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